명씩 두 팀이 참가한, 그러니까 뭐 A팀하고 B팀이 있다고 보자. 뭐 A팀도 세 명, C팀도 세 명이지. 합쳐 N등한테는 M점 주기로 한다. 그러면 여섯 명이 경기를 뛰었으니까 몇 등부터 몇 등까지 있겠지? 일 등부터 육 등까지 있겠네. 맞지? 그러면 일 등부터 이제 그럼 일 등은 일 등은 일 점이겠지. 이 등은 이 점, 삼 등은 삼 점, 사 등은 사 점, 오 등은 오 점, 육 등 육 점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점수의 총합은 몇 점이 항상 나오게 돼 있냐면 이 육, 십이, 십일 점. 십일 점이 그러니까 A팀, B팀 다 합치면 십일 점이 되게 돼 있지. 이십일 점이 되게 돼 있지. 그러면은 이십일 점 맞나? 이거 육이고 십, 이십일 점 맞네. 그러면은 이제 A팀, A팀 기준으로 한번 해보자. 이길 수 있는 같은 순위 없다. 승점의 종류, 이길 수 있는 승점의 종류지. 이길 수 있는 승점. 그러면 십일을 A팀, B팀 나눈다고 했을 때 이 대충 나눠보면 십 점 오지. 그러니까 어떤 한 팀이 뭔데 예를 들어서 십 점, 십 점 오라는 점수는 안 나오겠지. 그럼 어떤 어느 한 팀이 예를 들어서 점수의 총합이 어느 종류 한 팀이 십 점 오르면 다른 반대편 팀은 저절로 몇 점이 되는 셈이냐면 십일 점이 되겠지. 십일 점. 알겠지? 그러면은 십 점이면 점수가 작을수록 이기니까 십 점이, 십 점을 얻으면은 어떻게 되나? 어, 이기는 거지. 이기는 거. 그러니까 어, 승리한 팀은 승리한 팀의 점수 합이 있잖아. 십 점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기게 되겠지. 그렇지? 그런데 봐봐. 승리한 팀 이기, 이긴 팀 환상적으로 이긴 거. 요렇게 어, 육 점으로 뭔데? 육 점으로. 육 점으로도 이길 수가 있겠지. 그 다음 육 점으로도 이길 수가 있고, 그 다음 칠 점으로도 이길 수 있겠지. 어, 칠 점이 과연 나올까요? 나온, 나오게 돼 있다니까. 뭐 예를 들면 칠 점이 되게 만들어 보자. 일, 이, 사 이렇게 하면 칠 점이 나온다니까. 팔 점도 나온다니까. 팔 점. 일, 이, 오 이런 식으로. 됐지? 구 점도 받을 수 있겠고 받을 수 있겠고. 맞지? 그래서 승리하는 점수의 종류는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되겠다. 오 번. 자, 상자 안에 숫자가 일이 적힌 거, 이가 적힌 거, 삼이 적힌 거, 카드가 각각 일이 적힌 건 한 장, 두 장, 세 장, 열 장이 있는데 토탈 일부터 십까지 합하면 오십오거든. 카드에서 한 장씩 꺼낼 때 같은 숫자의 카드가 다섯 장이 되면 경기가 끝나는 거지. 때까지 꺼내러 간다. 가장 많이 꺼내게 되는 경우. 이거는 좀 자기가 이제 그렇게 실행해볼 때 재수, 최악의, 최악의 재수, 재수가 없는 경우 생각하면 되겠지. 진짜 죽어도 안 되는 경우, 빨리 끝내고 집에 가야 되는데 끝까지 안 되는 경우, 카드수 가장 많이 꺼내게 된다. 알겠지? 그러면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자. 어, 일이 있는 카드는 많아봤자 한 장이기 때문에 다섯 장이 되기 힘들지. 그럼 일이 카드 꺼냈고, 이 카드 두 장이나 뽑았고, 삼 장이나 카드 뭔데 세 장이나 뽑았고, 네 장이란 카드 네 장 다 꺼냈다고 치자고. 아직 깡깡 멀었지. 그런데 숫자 오, 숫자 오가 적힌 게 재수가 없어가지고 뭔데 딱 뭔데 네 장만 나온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럼 육이 적힌 카드도 뭐 죽어라고 뭐 했는데 네 장까지 나온다고. 그럼 어떻게, 어떻게 되겠노? 그냥 계속 칠이 적힌 카드도 뭐 네 장, 팔이 적힌 카드도 네 장에서 그치는 거야. 알겠지? 그리고 구가 적힌 카드도 네 장, 십이 적힌 카드도 네 장. 이게 이제 갈 때까지 간 거지. 그럼 이렇게 다 꺼내고 나면, 이렇게 다 꺼냈다고 치자고. 그 다음번에는 뭔데? 어떤 번호? 이런 거 다 소진됐다니까. 맞지? 소진됐다니까. 그럼 오부터 십까지 카드가 있을 건데 남은 카드 중에서 한 번 더 꺼내면 어떻게 되는데? 한 번 더 꺼내면 오가 걸리든 육이 걸리든 하나 걸리겠지. 알겠지? 그러니까 요까지 카드 꺼낸 것까지가 가장 많이 꺼내는 카드 수가 되겠다. 이제 계산해보자. 어, 카드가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까지 됐고, 맞지? 계속 네 장이라고, 네 장. 맞나? 숫자 오부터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장, 여섯 장, 여섯 장의 종류가 네 장에서 계속 꺼낸다. 그 다음에 이제 한 장 더 꺼냈을 때 무조건 다섯 장이 나오니까 끝나게 되겠지. 그럼 일부터 사까지 합친 게, 어, 십이 되겠다. 이십사 더하기 일. 답은 뭔데? 이십오, 삼십오. 어, 다섯 장 카드를 꺼내면 이제 경기가 끝나게 되지. 가장 많이 끝나게 되는 경우니까.